안녕하세요. 잘나가는 공유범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어, 새벽 라이딩으로 잘범스 세라 어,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요. 오늘은 빗재를 찍고 오는 길을 어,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해봤습니다. 어, 이 빗재의 어, 포인트는 어, 운동봉의 포인트, 즉 어, 오픈 구간이죠. <laughs> 오늘 오픈 구간은 과연 어, 어느 분이 이렇게 잘 달릴 수 있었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인터벌을 한 후에 어, 휴식을 했다가 어, 후미 합류 후에 지금 빗재 오픈 구간으로 가는 구간이고요. 어, 지금 보이신 선수분은 어, 이한성 선수분으로 어, 이프로님이시죠. 어, 현재 경륜 선수로 이렇게 어, 하고 계시고요. 항상 우리 그 토새에 참석을 해주셔서 많은 코칭과 어, 많은 어, 도움을 주고 계시죠. 항상 감사드립니다. 어, 그래서 우리 토새가 많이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그 김은영 선수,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 오늘 너무 가벼운 페달이시고요. 지금 이제 빗재로 들어가는 길인데요. 예, 빗재 이제 곧 있으면 오픈 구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 세 번째 정도의 어, 엠티비 한 분이 보이시는데요. 저희 광주라이딩 그 공동 리더로 어, 박영길 공동 리더님입니다. 항상 제가 그 가끔 한 번씩 엠티비 두 분을 초청을 해서 어, 이렇게 이제 우리 로드 어, 이렇게 경험할 수 있는 어, 자리를 주어드리고 있죠. 근데 오늘 또 박영길 공동 리더님의 어, 활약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차가 없는데 어, 오늘은 좀 차가 좀 많이 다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픈 준비를 지금 내린 상황이고요. 이 차 지나간 다음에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어, 근데 또 차가 오고 있기 때문에 살짝 어, 잠시 후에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오픈이 이렇게 떨어졌고요. 지금 오픈이 떨어지자마자 어, 뒤에서 우리 그 육탄전차 양기열 선수가 어, 이렇게 힘차게 다가오는 모습 보이고요. 어, 정말 무섭네요. 그 다음에는 우리 정무진 선수입니다. 정무진 선수도 요즘 너무 기량이 이렇게 가벼우셔서 너무 잘 타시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육탄전차 양기열 선수 든든합니다. 예, 야, 멋있습니다. 지금 오픈을 또 했는데, 어, 또 반대편에서 대항차가 또 와가지고 잠시 속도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우측에는 우리 이한성 프로님께서, 어, 지금 처음에 좀 당겨주고 계시는데, 어, 지금 뒤에 분들은 다 눈치만 보고 있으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뒤에 어마어마하게 계시죠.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쭉 팩을 찢으려고 지금 당겼습니다. 어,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살짝 올려서, 어, 지금 팩을 찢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어, 우리 육탄전차, 예, 끝까지, 어, 지금 안 떨어질 다짐을 하고 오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제 뒤에 이렇게 지금 바짝 붙어, 어, 근데 우리 김도환 선수가 어택을 이렇게 쳐서, 어, 쭉 가버리네요. 순간 제가 너무 당황을 해가지고 그 반응을 못했는데 너무 팩이 많이 벌어졌어요. 예. 어, 우리 육탄전차 당황한 얼굴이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쭉 올려서, 어, 지금 김도환 선수를 잡으려고 지금 가고 있는데요. 어, 뒤에 지금 백이 지금 쭉 일렬로 지금 나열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실 건데, 어, 우리 육탄전차, 아, 지금 심호흡 하시면서 잘 따라오고 계시고요. 어, 갑자기, 어, 뒤에서, 어, 문영건 선수가, 어, 어택을, 어, 또 이렇게 날리시네요. 어, 쭉쭉 가시네요. 쭉쭉. 그래서 우리 김도환 선수를 또 이렇게 추월해서, 어, 가고 있는 영상이고요. 우리 김도환 선수가 이제 저를 돌아보면서 이제 저를 끌어주겠다, 어, 같이 가자, 이렇게 사인을 지금 보내고 계시고 있는 영상이고요. 어, 그래서 제가 어렵게 <laughs> 또 이렇게 붙이긴 했는데, 어, 우리 육탄전차도 같이, 아, 지금 안 떨어지고 붙어서 오고 있는 영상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 김도환 선수 제가 피를 빨고, 어, 지금 계속 지금 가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 김도환 선수, 어, 어마어마한 지금, 어, 파워로 해서 이렇게 지금 사십일 킬로미터까지 항속 내고 있고요. 지금, 어, 지금 문영건 선수가 지금 또 이렇게 좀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우리 김도환 선수 계속 저를 끌고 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이렇게 해서, 어, 김도환 선수가 우리 문영건 선수를 잡았고요. 그래서 저도 쭉 따라갔는데, 어, 갑자기, 어, 저에게 <laughs> 김도환 선수가, 어, 로테를 줘버리네요. 어, 제가 지금 많이 오늘 그 선두 리딩도 많이 했고, 어, 수요일날 운동 때도 지금 체력이 많이 데미지가 많이 쌓여있는 상황이고, 우리 김도환 선수 살짝 웃음을 띄우는데요. 속도가 제가 안 나는 거 지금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어, 그래도 좀 한번 끌어봅니다. 예, 근데, 아, 우리 육탄전차가 다시, 어, 어택을 치는 고 나가는 영상입니다. 어, 우리 육탄전차, 어, 정말 멋있습니다. 우리 김도환 선수가, 어, 씩 한번 미소를 날려주시네요. 어, 문영건 선수도 뒤에 합류를 하셨고요. 어, 우리 육탄전차가 이렇게 쭉쭉쭉 나가는 상황이고요. 그 뒤로 해가지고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 정무진 선수, 조은민 선수, 김종선 선수, 오광주 선수, 그 다음에 정효진 선수, 어, 그 다음에 김도환 선수로 해서 우리가 지금 제가 지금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아, 우리 박영길 공동 리더님, 어, 엠티비 무투브로 지금까지 선두팩에서 같이 오고 계시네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럴 찰나의 우측에, 어, 우리 양기열 선수 육탄전차가 페달링을 지금 놓는 상황이시고요. 김도환 선수 그대로 어택으로 추월해 나가는 상황입니다. 어, 그 뒤에 우리 오광진 선수, 그 다음에 우리 육탄전차 댄싱으로 붙어보려 하지만, 어, 아직 못 붙고요. 그 다음에 김종선 선수, 예, 지금 오광주 선수가 지금 붙여주겠다고 지금 계속 붙으라고 하는데, 어, 지금 힘을 많이 내서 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대로 그대로 진행을 한 상황이고요. 김종선 선수는 뒤에 붙으셨네요. 그 다음에 우리 육탄전차만 안타깝게 뒤에 좀 떨어지게 됐고요. 우리 그 박영길 공동 리더님, 예, 엠티비 무투브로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달리고 계시는데요. 우리 그 조국세라에서 항상, 어, 사십의 항속으로 리딩을 하셨던 분이시죠. <laughs> 어, 근데 아직 또 지금 페달링이 가벼우시네요. 정말 멋있습니다. 자, 우측에 우리 정무진 선수 뒤 오른쪽으로 빠지셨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우리 그 박영일 공동 리더와 그 다음에 추월을 다시 하는 상황이고요. 지금 문영건 선수, 그 다음에 정효진 선수, 그 다음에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 그 다음에 조은민 선수까지 제가 다시 추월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제가 좀 힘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계속 우리 조, 김도환 선수를 지금 잡으려고 지금 계속 힘을 내서 가고 있는데요. 지금 계속 오늘따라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데미지가 <laughs> 좀 많이 쌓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지금 계속 추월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우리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 역시 멋있으시고요. 지금 전혀, 어, 남성분들과, 어, 아니 남성보다 더 잘 타시죠? <laughs> 네, 아무튼 정말 대단하세요. 그렇지 않아에 다시 우리 그 문영권 선수분께서 다시 또 이렇게 어택으로 추월을 하고 있고요. 어, 순식간에 우리 김도환 선수를 또 이렇게 추월을 하고 나가셔 버리네요. 어, 그래서 지금 같이 또 비에이를 이루어서 또 가면 좋은데, 어, 문영권 선수가 오늘 저희 광주라이딩에, 어, 처음으로 나오셨기 때문에, 어, 지금 선수분들과 지금 인사가 잘 없는 관계로 독주를 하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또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분께서, 어, 저를 또 이렇게 앞질러 가시고요. 제가 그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 뒤에 따라가려고 했는데 여기가 또 안타깝게 또 약어필에 도달했기 때문에 제가 조금 힘에 버거웠고 다시 이제 안간힘을 내서 다시 이제 붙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사백 와트를 지금 못 넘기고 있습니다. 파워를. 어, 좀 많이 힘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내일 또 아미나, 아미산을 가야 되는데 아무튼, 어, 다시 이렇게 이제 제가 팩에 다시 붙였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김도환 선수 팩에 다시 붙어서 가는 영상입니다. 어, 제 뒤쪽으로 다시 있다가 지금 또 조우민 선수가 또 어택을 치는 상황입니다. 어, 정효진 선수, 어, 조우민 선수를 따라갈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했던 것 같고요. 조우민 선수도 역시 uphiller죠. 어, 예, 약어필이라든가 uphill 나오면 따라갈 수가 없는, 어, 파워를 가지고 있, 계시죠. 다시 이제 제가 붙이려고 하는데 뒤에 또 정효진 선수가 또 이렇게 어택을 치고 나가셔 버리네요. 아, 정말 슬픕니다. 어, 근데 또 다시 우리 또 박영길 공동 리더님께서 엠티비로 <laughs> 저를 또 추월을 해가고 계시고요. 오광주 선수분도 어, 가볍게 저를 지나치시고 계시네요. 어, 정말 우리 박영길 공동 리더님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정말 감탄했습니다. 오광주 선수, 어, 넓은 다리, 아, 긴 다리죠. 예, 정말 부럽습니다. 어, 다시 이제 문영권 선수분도 다시 힘을 다시 내서, 어, 다시 팩에 붙는 상황이고요. 어, 잘범스 저는 여기서 여기까지만 <laughs> 인 것 같습니다. 어, 좀 달리다가 이제 또 십 퍼센트대 이렇게 어필에 나왔는데 정무진 선수분께 잡히고 말죠. 잘범스 정말 슬픕니다. <laughs> 어필만 나오면 이렇습니다. 아, 예. 지금 항속 팔 킬로미터 <laughs> 슬픕니다. 아, 예. 숨소리도 너무 급하고 아무튼 겨우 올라왔고요. 지금은 오광주 선수가 이렇게 배웅 나오신 양-, 상황이고, 그다음 문영권 선수도, 어, 와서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네요.
이렇게 해서, 어, 빗재 오픈 구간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오늘 또 잘범스, 어, 여기 uphill을 또 못 이겨내고, 어, 이렇게 조금 팩에서 떨어져서 도착한 것 같습니다. <laughs> 다음에는 꼭 붙어서 갈 수 있도록 하고요. 어, 일 등도 한번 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 우리 정무진 선수, 어, 오늘 너무 멋있습니다. 예, 지금 배경까지 너무 멋있는 것 같고요. 어, 함께 달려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예, 지금까지 즐감해주신 구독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아미산, 어, 무정차 도전을 꼭 성공해서 멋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